사랑하는 자여, 결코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. 죽음은 그리스도인이 염려해야 하는 최종의 그러나 가장 작은 문제일 뿐이다. 삶을 두려워하라. 삶이란 싸워야 할 힘든 투쟁, 견뎌야 할 괴로운 징계, 겪어야 할 험한 향해다. 천국과 지옥은 멀리 있지 않다. 당신은 시계가 다시 똑딱거리기 전에 천국에 있을 수도 있다. 천국은 매우 가깝다. 천국과 지옥이 너무 멀리 있는 듯 보인다고 소홀히 하지 말고 진지하게 인식하기를. 그것은 너무나 가깝기 때문이다. 바로 오늘 해가 지기 전 지금 여기서 내 말을 듣고 있는 사람 중 몇 명은 천국이나 지옥의 실상을 볼 수도 있을 것이다. 내가 만나본 가장 행복한 사람은 세상을 떠나는 신자들이었다. 내가 유일하게 부러움을 느꼈던 사람들은 나의 손을 잡고 죽어가던 교인들이었다. 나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그들 모두에게서 거룩한 기쁨과 승리를 보았다. 사람들은 자신들이 반드시 죽는다는 사실을 기억함으로써 사는 데 도움을 받는다. 임종의 순간을 맞고 있는 어느 성도 옆에 서 있던 다른 성도가 말했다. 형제여, 안녕히 가시오. 이제 산자의 땅에서 다시는 당신을 볼 수 없겠군요. 그러자 죽어가는 사람이 말했다. 나는 내가 가는 산자의 땅에서 당신을 다시 볼 것입니다. 이곳이야말로 죽은 자의 땅이지요. 성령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책에서 임종 장면을 아주 조금만 보여주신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다. 구약에는 임종 장면이 거의 없고 신약에는 더 없다. 내가 생각하기에 그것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죽는가 보다는 어떻게 사는가에 대해 더 생각하게 하시려는 의도인 듯하다. 사는 것이 우리의 본업이기 때문이다. 살아가는 동안 매일 죽는 법을 배우는 사람들은 신실하신 창조주께 마지막 숨을 내쉬며 자신의 영혼을 맡기는 것이 어려운 일이 아님을 알게 된다.